사 번에 있는데요?
일 번 능에도 둘.
얘 하나. 나이스. 어, 찍었어요. 오른쪽이랑 같은 팀 날개?
거기 푸- <laughs> 백업 간다. 일 번 쪽에서
쟤네도 계절.
아, 야, 야, 야!
쭉 가는 중.
도링아. 아니.
그러게 머리가 없네. 뭐 뭐야? 뭐야? 예?
<laughs> 아! 저냐?
뭐야?
어? 저냐?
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?
아이고,
<laughs> 아니 형.
뭐예요?
저냐?
아니 형 왼쪽으로 가길래 터뜨린 건데. 살리고 올게요.
이 씨발 뭐지?
아니 형. 아니 거기는 아니었는데. 아니 왼쪽으로 빠지길래 갈겼는데.